열한 시에 현충원 참배가 있고 두 시에 어, 서청대 어, 박근혜 대통령께 인사를 드리고 거기에서 기자회견을 가집니다. 어, 내일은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새해 첫 어, 오늘도 서명대 하는 곳이 많습니다. 어, 내일은 전국적으로 서명대 할 수 있는 모든 서명대는 풀 가동되어서 어, 우리의 투쟁의 깃발을 이천이십일 년에도 힘차게 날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일반적으로 일월 사일 날, 어, 모든 관공서나 기업들이 시무식을 합니다. 어, 일월 사일 날, 어, 조선일보에 우리가 이렇게 광고를 냅니다. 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우리와 당당히 싸웁시다. 어, 문재인 정권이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을 좌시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 우리 공화당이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악랄한 정치 보복은 이제 끝나야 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어, 조선일보에 나갑니다. 일월 사일 날. 어, 조선일보 보시는 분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어, 신문을 구해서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월 일일 신년 전단지가 어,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이라는 불법 탄핵의 이 내용과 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행, 악법, 십 대 악행, 십 대 악법의 전단지가 나가 있고 신년 당부가 어, 나갔습니다. 어, 어, 우선 음, 당대표와 허평환 천만의 무죄석방본부 대표의 인사말과 음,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이라는 어, 원래 우리 그 공화당의 어, 슬로건, 대한민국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이라는 슬로건으로 전단지가 나왔습니다. 많이 국민들께 홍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 어, 우리 공화당 음, 동지들뿐만이 아니라 어, 국민들께서 어, 중국 폐렴에 어, 지지 마시고 이기시는 한 해, 또 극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과 어, 행복이 가정과 사회와 국가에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시무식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화이팅!